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루카리에서 사온 다마고치 굿즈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저는 고전 굿즈나 완구를 좋아하는데 가끔 메루카리에 미개봉품이 나오면은 이렇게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. 이것은 다마고치 컵 카드 케이스. 여기 카드도 같이 샀어요. 자, 이렇게 레어 카드가 많죠? 사실 이걸 해본 적이 없어서 게임기에 그 프리파라 옛날에 그런 것처럼 이게 넣으면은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아케이드 게임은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다들 이렇게 수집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뜯어볼게요. 이건 이제 카드 케이스인데 아까, 아까 보여드렸던 이 다마고치 컵, 아이고, 다마고치 카드를 이렇게 넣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수납 케이스. 그 뒤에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뭔가 엄청 안 뜯어져요. 뭔가 안 뜯어져. 아니, 아니 이걸 밑에를 뜯고 싶은데 안 뜯어지지가 않네요. 뭔가, 아이고, 어쩔 수 없다. 짠. 와, 스티커가 엄청 큰 거가 들어있어요. 다마고치 컵. 그리고 케이스. 케이스 엄청 반짝거리죠. 생각보다는 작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에 이제 카드를 수납하면은 됩니다. 넣어볼까요? 이게 지금 슬리브가 있는 게 있는데 어, 슬리브 채로는 안 들어가네요. 어, 되려나? 응, 안 된다. <laughs> 슬리브를 꼭 빼야겠어요. 이렇게 짠. 시마시마치 디자이너 푸치파치 이렇게 모으는, 모으는 거죠. <laughs> 남은 카드를 이렇게 수납하면 됩니다. 잠깐 넣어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파일 치파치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 시마시마치 같이 있어서 샀습니다. 파일이에요. 어, 다마고치 컵 카드랑 뭔가 팜플렛 같은 게 들어있네요. 그리고 메메치랑 플라워치, 여기는 어, 고치, 고치 대왕이었나? 고치 대왕이랑 타마코 공주, 왕비 등등. 그리고 여기는 마메치랑 미미치. 이 파일도 어, 제가 알기로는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. 거의 한, 한 이천육 년쯤에 나온 것 같아요. 여기 시마시마치가 있는 걸 봐서는 이게 엔타마 나올 때 나온 것 같은데 거의 이천오 년에서 이천육 년쯤에 나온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써있진 않네요, 겉에. 와, 여기, 여기 보면은 이천사 년이라고 나와있네요. 딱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 나왔던 파일입니다. 마메치부터 이렇게. 이 아케이드에다가 사용하는 카드였나봐요. 이렇게 뒷면 카드 카드 하나 빼볼까요? 마메치, 마메치 아이돌. 그 당시 아이돌의 모습. <laughs> 다시 이걸 원래는 이렇게 반을 접어서, 안 돼! 음, 안 돼, 안 돼. 반을 접어서 쓰는 건데, 어, 큰일 날 뻔했네. 접으면 안 돼요. 아까워서 못 접겠어. 짠, 이렇게. 그냥 이대로 다시 보관을 할게요. 구치파치랑 시마시마치.
여기 뒷면 카드는 시마시마치고 여기 구치파치 숲, 파치의 숲 해갖고 뭔가 있네요. 시마시마치의 파치숲 리포트. <laughs> 귀엽다. 그래서 이렇게 음. 얘도 한번 꺼내볼게요. 뒷면 메메치, 블라워치. 뭔가 여기 애들이 다 리포트를 쓰고 있네요. 마지막으로 이거. 이게 안쪽이고 여기가 겉면이었어요. 여기는 미미치. 미미치 카드가 들어있네요. 그리고 메모지 한 장. 이렇게 해서 파일 네 종류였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다마고치 리본 스트랩. 다마고치랑 연결해서 쓰는 거랍니다. 얘는 뜯어보진 않을게요. 그 다음에 타마모리 스티커 개봉해 보겠습니다. 짠! 이게 콜렉트북입니다. 이렇게 여기도 여기 잘 보면은 펀칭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 안에 넣어서 다이어리처럼 여러 장 이렇게 모을 수가 있더라고요. 뭔가 옛날에 나온 걸 봤었으면은 어, 엄청 모았을 것 같아요. 이런 걸 좋아해서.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한 정발품이 여기 있는 다마모룸이라는 건데 한국에서 이 콜렉트북은 나오지가 않고 이렇게 꾸미는 다마모룸이랑 스티커는 나왔거든요. 근데 스티커에는 아, 아 근데 스티커에는 지금 여기처럼 펀칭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즉 일본 거랑 호환이 안 됩니다. 같은 디자인의 같은 스티커긴 한데 이렇게 끼울 수는 없더라고요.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.
이렇게, 이렇게 생겼고, 안에는 아마 종이 같은 게 세 장 있는데, 이게 뭐냐면 스티커를 꾸미는 이게 배경지입니다. 한마디로 배경지 같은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꾸미고 놀라는 거. 이렇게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갑자기 이거, 응? 아니, 여기 애들 다 예쁘고 막 반짝반짝거리는데 오야지치 갑자기 있어. 이렇게. 근데 이게 다마모룸이 얘도 똑같이 이렇게 뒤에 배경지가 있는데 또 배경지는 펀칭이 돼 있더라고요. 원래 스티커랑 같이 이렇게 넣어서 쓰는 건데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거든요. 근데 한국에선 절, 한국에서 정발한 거는 펀칭이 없어서 스티커는 꽂지 못하고 배경지만 꽂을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모으는 겁니다. 한마디로. 이 안에 스티커 이렇게 모아서 쓰는 건데 아까워서 뜯지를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오래돼서 그런지 스티커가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를 꺼내서 붙이면은 무조건 여기 다 떨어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걸 뜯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다 이렇게 일어나 있어요. 눌러줘야지. 눌러줘도 뜨긴 합니다. 이게 한국에서 정발된 이천십사 년 거도 일단 십 년은 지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자, 그래서 일단 얘도 이렇게 놓고 다음은 이거. 최근에 나온 가챠 뜯어보겠습니다. 짠! 시마시마치. 잘 보시면 저기 이쪽에 이미 국내에서 사서 이미 전시해놓은 애가 있는데 메루카리에서 더 싸게 팔길래 몇 개 더 쟁였습니다. 메메치랑 도치파치 그리고 러블리치까지 이렇게 세 종류와 시마시마치까지 다섯 개입니다. 다음은 마스코트 마메치, 오리리치, 파치프린. 얘는 마메치만 뜯어볼게요.
아, 뭔가 좀, 좀, 좀 개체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좀 이상하죠? 앞머리도 그러고. 여기 특히 입 부분에 여기 자수가 조금 재봉이 이상하게 됐어요. 경락을 하면은 괜찮아질까? 안 되네요. 경락을 해도 어쩔 수 없는 개체입니다. 뒷모습, 꼬리. 어? 약간, 약간 그거 같지 않나요? 약간 아오오니 같은데? 좀 무서운데? 눈이? 이렇게 해서 다마고치 굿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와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마고치 컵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일단 여기 반짝반짝한 것도 좋고 금박, 금박이 있죠? 그리고 일단 이렇게 모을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 다마모리도 좋긴 한데 이게 다마고치가 이천십 년도쯤이랑 이천육 년도쯤 이게 그림체가 확 바뀔 때가 있었거든요. 이때는 이제 좀 옛날이라 이런 투박한 그림체 이렇게 이런 굿즈가 많았는데 이제 이천십일 년도, 이천십 년대 정도로 들어오면은 갑자기 여아 타겟으로 바뀌었는지 이렇게 반짝반짝 예쁘게 나오게 됐습니다. 요즘은 조금 더 달라져갖고 옛날로 회귀하려는 그런 게 있긴 한데 요즘 그림체는 또 너무 단순해져갖고 이 당시 그 낭만이 없기 때문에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때가 가장 좋고 그 다음으로 꼽자면은 이제 이천십일 년도쯤, 아이고, 이, 이때도 음, 좀 좋아합니다. <laughs> 일단 반짝반짝하고 예쁘잖아요. 반짝 반짝. 그래서 이제 진짜로 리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